KTX 울산 역세권과 울주군 언양 삼남 지역을 잇는 통과도로가 개설돼 오늘 개통식을 가졌습니다. 그동안 KTX 울산역을 오가기 위해 멀리 돌아가거나 고속도로 하부의 좁은 박스를 힘겹게 오가야 했던 불편함이 사라지는 등 접근성이 크게 개선됐습니다. 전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.
KTX 울산역 그리고 울산전시컨벤션센터가 자리 잡은 울산 역세권입니다. 인근 주택 밀집 지역인 언양과 삼남읍이 지척거리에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두 곳을 오가는 일이 여간 불편하지 않습니다. 두 지역 사이를 경부고속도로가 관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때문에 울산역을 오가는 사람들은 국도를 따라 멀리 우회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. 이런 불편을 피하기 위해 차량 한 대가 겨우 통과할 만한 규모의 경부고속도로 하부 박스는 두 지역을 연결하는 지름길이 되면서 운전자들이 애용하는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. 차량 교행이 어려울 정도로 협소하지만 울산 역세권과 언양 삼남 지역을 최단 거리로 연결해주면서 많은 운전자들이 애용하는 곳입니다. 하지만 이젠 인근의 폭 삼십 미터 넓이의 지하차도가 뚫리면서 이런 불편을 겪지 않아도 됩니다. 일명 울산역 복합환승센터 주변 기반시설 정비사업이라는 이름의 고속도로 하부 통과도로가 완료돼 개통됐기 때문입니다. 국비 백사십구억 원, 시비 백삼십일억 원, 울산도시공사 사백팔십삼억 원 등 총 칠백육십삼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된 이 사업은 총연장 일 점 영이 킬로미터, 폭 이십오에서 삼십 미터의 도로입니다. 이 가운데 지하차도 오백육십 미터가 뚫리면서 이젠 울산 역세권과 언양 삼남 지역 접근성이 크게 개선됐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에 착공된 이 사업은 그동안 시공사 부도와 고속도로 하부 굴착공사 난항 등으로 어려움을 겪어오다가 무려 오 년 육 개월 만에 개통식을 갖게 됐습니다.
KTX 울산역과 삼남읍이 지하차도로 연결이 되면서 주민들 이동 편의가 높아졌고 남부권 발전에도 촉진이 될 것입니다. 울산 전역이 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해서 교통망 확충에 힘을 쓰겠습니다.
이번 연결도로와 기반시설 정비를 통해 울산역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면서 이 일대 교통 혼잡 완화는 물론 울산 역세권을 중심으로 한 상업과 경제활동에도 긍정적인 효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.